카페에서 귀중품을 두고 돌아다녀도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나라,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의 치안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특히 한국에서 물건을 훔치는 도둑이 없다는 점에서 외국인들은 한국을 안전한 나라라고 많이들 생각합니다. 물론 객관적으로 봤을 때 한국은 안전한 나라입니다. 한국인의 약 팔십이 퍼센트는 밤에 혼자 돌아다녀도 안전하다고 느끼고 범죄율 또한 십만 명당 한 명 수준으로 상당히 낮은 수치입니다. 이러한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고 역시 한국은 착한 나라라며 주장하는 한국인들도 꽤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단순히 한국인들이 순하고 착해서 한국의 치안이 안전한 걸까요? 사실 딱히 그렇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한국이 안전한 이유는 한국인들의 타고난 성격보다는 한국의 행정력 때문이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지금부터는 한국의 치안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흔히들 한국이 안전한 이유는 CCTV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공공감시 카메라 수와 해당 도시의 범죄지수와 비교한 결과 둘 사이에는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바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에서 씨씨티비가 가장 많은 나라는 중국인 걸 보면 알 수 있죠. 한국의 경우 인구 대비 CCTV 보유량은 전 세계에서 서울이 사십사 위, 부산이 백십일 위입니다. 따라서 한국의 씨씨티비로 인해 범죄율이 낮다는 가설은 사실이 아닌 듯합니다. 사실 한국의 치안이 좋은 이유는 씨씨티비보다 지문과 주민등록번호 체제에 있습니다. 한국은 전 국민의 지문을 국가가 관리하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한국은 만 십칠 세 이상이 되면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주민등록증을 발급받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열 손가락 지문을 모두 날인해야 합니다. 국가가 국민의 열 손가락 지문을 모두 채취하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한 거죠. 대부분의 나라는 전과자나 군인처럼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지문이 아니면 지문으로 신원 확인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한국에서 범죄 사건이 발생했을 경우 범인의 지문이 남아있다면 해당 범인의 신원을 파악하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즉 한국에서 범죄를 저지르면 자파기가 쉽습니다. 또한 한국은 반도이지만 분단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섬나라입니다. 따라서 범죄자들이 도망칠 공간이 부족한 거죠. 이러한 이유로 범죄율이 다른 나라에 비해 낮은 것입니다. 또한 한국에는 정치계, 경제계와 연결된 마피아 조직이 현저히 적습니다. 한국의 마피아가 적은 이유는 과거에 전국적으로 깡패들을 척결해왔기 때문입니다. 한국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은 자신의 독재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경찰, 군대 심지어 깡패를 자신의 사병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따라서 당시에는 많은 깡패가 사회적으로 큰 영향력을 행사했죠. 대표적으로 정치 깡패 이정재를 들 수 있습니다.
경찰 출신이었던 이정재는 이승만의 양아들로서 이승만의 당인 자유당을 위해 무력을 행사했습니다. 야당의 집회를 습격하는 정치 테러를 벌였고 이기붕을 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 야당 인물 마흔 명을 암살하려는 시도도 벌였습니다. 대통령의 전폭적인 지지가 없었다면 모두 불가능한 일이었죠. 하지만 박정희가 정권을 잡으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군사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박정희는 자신의 소위 혁명을 정당화하기 위해 혁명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그중 제삼 조가 이 나라 사회의 모든 부패와 구악을 일소하고 퇴폐한 국민도의와 민족정기를 다시 바로 잡기 위하여 청신한 기풍을 진작시킨다 였습니다. 박정희는 해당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 이승만 정권 시기 부정부패를 일으킨 정치인과 깡패들을 혁명재판에 내세웠습니다. 이 혁명재판에서 이정재도 결국 사형을 당했죠. 박정희는 이른바 깡패 소탕 작전을 통해 깡패들을 처형하였습니다. 깡패들은 나는 깡패입니다 라는 팻말을 들고 거리를 돌아다니는 수치를 맛보아야 했습니다. 박정희 정부의 깡패 소탕은 국민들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박정희는 깡패 소탕을 통해 정권의 정당성을 확보하는 동시에 한국에 존재하는 모든 폭력을 독점했습니다. 오직 국가만이 폭력을 행사할 수 있었고 국가의 반기를 드는 폭력적인 행위 이른바 집회는 당연히 제압되어야 했던 거죠. 박정희가 죽고 나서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잡은 전두환 또한 박정희와 비슷한 전략을 펼쳤습니다. 박정희의 깡패 소탕 작전처럼 전두환은 불량배들을 교화한다는 목적으로 삼청교육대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삼청교육대의 경우는 깡패보다는 무고한 시민들을 잡아가곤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팔월부터 여섯 개월간 약 육만 명이 검거되었으며 삼십오 점 구 퍼센트가 전과가 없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이들은 깡패, 불량배라는 이유로 잡혀갔습니다. 삼청교육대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인권유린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반항할 수 없었습니다. 깡패들을 포함한 선량한 시민들까지 잡혀갔기 때문에 깡패가 줄어든 것은 어찌 보면 당연했던 거죠. 하지만 깡패들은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 기승을 부렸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는 호국청년연합회, 화랑신우회, 일송회 같은 깡패 조직이 위세를 떨쳤고 심지어 일본의 야쿠자와 결탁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따라서 전두환의 뒤를 이은 노태우 대통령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며 전국적인 깡패 소탕을 선포했습니다. 일 년 만에 강도와 폭력범 육십만 명을 검거하고 이만 육백 명을 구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노태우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한 이유는 깡패를 잡기 위한 것이 아닌 정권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청명 계획이 들통났기 때문이죠. 청명 계획이란 보안사령부가 쿠데타에 방해가 되는 인물들을 사찰한 사건입니다.
해당 사건으로 노태우 대통령에 대한 비난이 거세지자 노태우 대통령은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해 시민들의 눈을 다른 데로 돌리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의도가 순수한 건 아니었으나 박정희 정부부터 노태우 정부까지의 정책들로 한국에서는 깡패들이 더 이상 세력을 유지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 결과 한국은 치안이 안전한 국가가 되었죠. 물론 한국 사회에서 남의 물건을 훔치면 안 된다 라는 기본적인 함의가 사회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이 단순히 착해서 한국이 치안이 안전한 것은 아니라는 것도 명백한 사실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